안녕하세요, 찌니입니다. 인물은 시월토끼, 배경은 비야크라프트입니다. 이번엔 신상을 빨리 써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스티커들이 큼직큼직해서 배치가 금방 끝났습니다. 이번에 기와와 용궁노란을 이렇게 사용했지만 여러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음번엔 다른 꾸밈으로 가져와 볼게요. 편집하다가 좋은 생각이 나서 잘 기억해뒀다가 다꾸를 해봐야겠습니다. 이번 시리즈가 너무 이뻐서 상당히 많은 다꾸들이 나올 것 같아요. 정말 신납니다. 완성입니다. 두 번째 다꾸도 신상으로 가져왔어요. 인물은 진아, 배경은 비야크라프트의 제품입니다. 미리 생각해둔 자리에 배치를 해줍니다. 색감은 비슷한 걸로 골라왔는데 다행히도 어느 하나 튀지 않고 잘 어울리네요. 이번 아라신화 색감은 모두 비슷하고 수채화 느낌이라 어느 조합을 하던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. 위에 남는 공간이 신경 쓰여서 가려지는 부분을 잘라서 붙여주었습니다.
생각보다 자연스럽고 좋네요. 완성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만나요.